그럼 이번에는 산후 비만과 산후 부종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이죠. 데일리 건강 능력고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문제를 준비해 오셨는지 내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출산을 하고 난 후 붓기를 가라앉게 하려고 호박즙을 구매해서 드시는 산모분들이 많습니다. 호박즙, 호박은 붓기 제거에 효과가 있다. OX로 대답해 주세요.
있죠. 붓기는 호박즙이죠.
<laughs> 네.
<laughs> 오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일단 답은 X입니다.
아, 그래요?
네. 동의보감에서 이제 산후부종을 치료하는 약재로 호박에 대한 내용이 나와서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동의보감에서 언급된 호박은 우리가 흔히 먹는 노란 호박이 아니라 소나무 송진이 굳어서 만들어진 광물성 약재 호박입니다.
아, 완전 잘못 알고 있었네요.
<laughs> 네, 좀 다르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흔히 먹는 노란 호박은 한의학적으로 남과라고 하여 본초 강목에 달고 따뜻하고 독이 없고 보중 있게 한다 라고 그 효능이 쓰여 있습니다. 이처럼 호박은 소화가 잘 되고 당질 함량이 높아 위장이 약한 사람이나 환자 회복식으로는 좋은 식품입니다. 또 노란 호박에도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이 있지만 산후 붓기는 산모의 배뇨 기능과는 무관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 야.
오히려 높은 당질의 섭취로 살이 찔 수 있기 때문에 산후에 호박즙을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무조건 호박즙 먹는다고 붓기가 빠지는 게 아닙니다. 주의해서 자기 체질에 맞게 적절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볼까요?
네, 두 번째 문제 드립니다. 산후조리를 할 때 찬바람을 조심하라는 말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반대로 산후 비만이나 부종을 해결하기 위해 억지로 땀을 내는 것도 도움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사실 뜨끈한 방에서 땀을 쫙 빼주는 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억지로 땀을 빼내는 것과 도움이 될까? 또 억지로 내면 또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도움이 그럼 안 되는 X로 가볼까요, 선생님?
이번에도 정답은 X입니다.
아, 네.
네, 출산 후 3주 정도는 기본적으로 땀과 소변으로 수분이 많이 배출되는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땀과 함께 여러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체중도 감소되고 붓기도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 붓기가 남아있는 것 같다고 해서 과도하게 땀을 내는 것은 오히려 산모의 허약한 기운을 더 상하게 만들고 오히려 더 탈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무조건 뜨거운 방에 땀 쫙 뺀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 건강한 내일. 쿠키 건강 TV.